잼버리에도 장갑차 들어가 있다며. 이제는 대놓고 하는 거야. 계엄령 선포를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. 서서히 서서히 익숙해지라고. 장갑차를 갖다 놓으면 범인들이, 나쁜 짓 할 사람들이 장갑차 보고서는 어, 나 안 해. 그러고서는 도망갈까? 장갑차 없는 데로 돌아다니면서 더 하지. 더 신났다고 재밌어서 더 하려고 그러겠지. 장갑차가 있다고 겁내는 사람들은 그런 뉴스에 겁먹은 사람들이지. 오히려. 장갑차까지 나왔어. 우리 이제 그만 나돌아다니자. 이렇게 될 거지. 실제로 범죄자들은 그런 거 나와 있으면 더 신나. 내가 이만큼 뭔가 나라를 움직이는 힘이 있구나. 사이코패스들은 그런 거 신나한다고 더 좋아하지. 챌린지라는 것이 있잖아. 어, 그래? 그러면 나 잡아봐라 그러고 더 하지. 그게 더 무섭게 되는 거야. 지금까지는 장난기 어린 애들이나 나왔겠지만 앞으로는 더 병적인 사람들이 소리 소문 없이 그렇게 할 거라고. 이렇게 소리내고 무슨 어디에다가 막 에스엔에스에다가 경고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아니야. 재미삼아 하는 거고 진짜 뭘 저지를 사람은 그런 것도 흔적도 안 남기고 하지. 대책 없는 사람들이야. 해결책을 찾으려고 그러면 뭐든지 앞뒤 재고 대책 딱 마련해서 누군가한테 불편을 안 주면서도 일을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가 할 건데 너 나가 이러는 거 하면 안 되잖아. 그렇게 자기네들이 뭐 한다 그러면 정부가 뭘 한다 이러면 대단한 걸로 얘네들은 우리가 하는데 찍소리 말고 가만히 있어 뭐 이런 거잖아. 이런 무법천지가 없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윤석열이라는 사람 자체가 내가 이제 이것저것 이 사람이 하는 거, 행동 모든 거를 다 보고 그리고 그 사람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구술을 하는 동안에 이 사람이 나이가 많잖아. 구술해서 들어갔으면 모두가 다 자기가 보기에는 애들이잖아. 사회 경험도 없고 뭐도 없고 자기 딴에는 술집 경험이 많잖아. 아는 척을 해가면서 그 사람들을 험한 입을 놀려가며 대장 노릇을 한 거야. 골목대장 노릇을. 그래서 그런 것이, 그리고 막대 먹은 사람을 사람들이 함부로 못 대하잖아. 어떻게 무슨 불똥이 튈지 모르니까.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키운 거야, 그 사람을. 그래서 아주 대먹지 못했다라는 거를 모두가 다 알았어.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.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. 문재인 대통령이 사람을 볼 줄을 몰라가지고 괴물을 키웠다는 거, 이거 진짜 큰 실책이라고. 그게 최고의 실수였어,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는. 그래서 이런 괴물딱지 지금 아무것도 아닌데 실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이런 괴물딱지한테 국민들이 당하고 있다는 게, 그게 왜 그러냐. 그 사람 하나는 실력이 없고 엉망진창이고 이래도 윤석열을 통해서 뭔가 좀 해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받들어야 되잖아. 당분간은 윤석열이 살아있어야 되잖아. 안 그러고는 자기네들이 기회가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는데 놓치면 안 되니까 그들이 더 나쁘고 더 무서운 거야. 윤석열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 철부지, 정치도 모르고 세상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어깨 탁 세우고 자기가 뭐나 되는 줄 착각하고 있는 남자거든. 그러니까 그런 바보 하나 세워놓고 주변 사람들이 지금 아슬아슬하게 그나마 정권을 좀 지니고 있어라. 자기네들이 해먹고 끝날 때까지는 좀 있어줘야 되잖아. 그래서 받들어 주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지가 실력이 있어서 사람들이 자기를 아주 존경하는 줄 착각하고 있어. 그 큰 소리를 치고 돌아다니는데 꼴불견이다 이럴 거라. 자기네들도. 자기네끼리도 저런 게 다 있어 이럴 거라고. 그래서 어느 선이 넘어가잖아. 새가 기운다. 그러면 처참하게 버려질 그런 천덕꾸러기가 될 거라고. 그게 윤석열과 김건희의 팔자야. 앞으로 이제 그렇게 될 거예요. 저들은 귀하게 될 수가 없는 사람들이야. 귀함이 전혀 없어. 아무리 봐도 없어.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당하지. 그렇게 생각을 해. 주변 사람들한테 당해. 잘 이용해 먹을 거라.